이상하군. 이런 형태의 마력은 지금까지 느껴본 적이 없다. 알베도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나 지고의 존재이신 아인즈님께서 직접 나서지 않으셔도.
신경 쓰지 마라. 마침 따분하던 참이었으니까.
아인즈님, 동행을 허락해주셔서 감사드리겠어요.
이 몸만 믿으시오. 주공은 반드시 이 몸이 지키겠소이다.
미지의 존재를 상대하는 이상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반드시 아인즈님의 기대에 부응하겠어요.
하필이면 가짜 가슴도 함께라니. 이럴 바에는 혼자 가는 게 낫겠어.
큰입 고릴라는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아, 이거 참. 이 둘은 여전하네.
주공 찾았소이다. 저것 아니요?
저것이 처음 느끼는 마력의 정체인가?
아니, 뭐야! 엄청 큰 개구리잖아!
처음 보는 마물이군요. 어쩜 저리도 흉측하게 생겼을까?
아인즈님의 위험하니 몰라서!
샤르티아!
으아! 삼켜지고 말았소이다.
감히 샤르티아를 본때를 보여주마!
기다려라, 알베도! 함부로 공격하면 샤르티아가 다칠 수도 있으니 내게 맡겨라!
주공 위험하오!
얌전히 있어라! 자, 입을 크게 벌려서 안쪽을 자세히 보여봐라. 음? 이건!
왜 그러십니까, 아인즈님?
아무래도 샤르티아는 이제 이 세상에 없는 것 같다.
그럴 리가 없소이다. 소화되기에는 너무 이루오이다.
그런 뜻이 아니다. 보아하니 이 마물의 입속은 일종의 전이장치인 것 같다.
비린내. 아인즈님, 일단 거기서 떨어지시는 게...
아니, 샤르티아를 내버려둘 순 없다. 이대로 뒤를 쫓자.
주공, 기계가 정말 훌륭하구려. 이 몸도 함께하겠소이다.
저도 아인즈님을 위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아!
눈을 떠라.
주공, 여기는 대체... 생태계가 전혀 다르구려. 이 몸도 예전에는 숲에서 살았지만 이런 식물들은 본 적이 없소이다.
위그드라실에 이런 곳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그 몬스터도 또 다른 세계에 전이됐을 가능성도 아예 없지는 않겠네.
아인즈님, 다녀왔습니다. 주변을 찾아봤지만 샤르티아는 없었습니다.
샤르티아는 내 부하 중에서도 굴지의 실력자이니 그리 쉽게 당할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버려둘 순 없소이다. 한시라도 빨리 찾아내야 하오.
그래, 그러는 김에 이곳이 어디인지도 확인하도록 하지.
하지만 하필 이런 숲에 날아와 버려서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네.
익스플로전!
아인즈님, 방금 그건...
설마 우리를 향한 위협이요?
그런 것 치고는 거리가 너무 머니 적으로 간주하기에는 이르다. 그래도 뭔가 단서가 될지도 모르겠군. 가자.
오늘도 엄청 상쾌하네요. 우와,
나이스 폭렬! 속이 시원해지는 폭발이었어, 메구밍. 88점을 주려고 했지만 돌이 흩날리는 게 멋있었으니까 예술 점수 5점을 더해서 93점이야.
우와, 성장했군요. 나는 폭렬도의 드높은 경지에 도달할 것이다.
그것도 좋지만 슬슬 다른 장소를 찾아봐야겠네. 지형이 너무 변해서 고소당하면 또 수리비를 내야 할지도 모르니까.
이거 정말 훌륭한 실력을 지니셨습니다. 보아하니 이 지역의 고명한 마법사이신 것 같군요.
으이!
실은 약간 골치 아픈 일에 휘말린 것 같아서 현지에 사는 분께 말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이런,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아인...
지금까지 너는 이게 전부입니다. 값나가는 장신구도 장비도 없어요. 반항하지 않겠습니다. 신고도 안 할 테니까 살려만 주세요. 지금 당장 여기서 사라지겠습니다.
어?
그게 저희는 보잘것없는 초보 모험가라서 이만 실례.
멋있어요! 카즈마, 보세요! 흡사 마왕과도 같은 저 위엄 있는 풍채를! 아, 홍마족의 심금을 강하게 울리고 있어요! 어떻게든 친해지도록 하죠!
넌 또 그 소리냐? 이런 외딴 곳에 움직이고 말하고 딱 봐도 강해 보이는 해골이 있는 게 문제가 다! 이 녀석은 무조건 위험해. 이 틈에 도망치는 게 최고라고!
아, 머나먼 땅의 하등생물도 순식간에 위대함을 깨닫다니 역시 존귀하신 분이시군요.
안심하십시오. 저희는 적대할 마음이 없습니다. 잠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을 뿐입니다.
카즈마! 저 지팡이 좀 보세요! 해골 모습과 어우러져서 엄청 멋있어요!
멋있다? 인간에게 칭찬받는 건 오랜만이라서 왠지 기분이 좀 좋네.
자, 사양 말고 뭐든지 물어보세요.
고맙다. 그러나 그 전에 일어나는 게 어떤가? 누워서 그런 말을 해도 좀...
코노스바.